전라남도가 글로컬 대학으로 지정된 국립순천대와 국립목포대를 동, 서 균형발전 핵심축으로 성장하도록 적극 지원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모집에서 경쟁률이 각각 사 점 삼오 대 일, 사 점 오오 대 일로 크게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모집에서 순천대는 천오백사십일 명 모집에 지난해보다 팔백육십사 명 늘어난 육천칠백팔 명이, 목포대는 천사백구십칠 명 모집에 지난해보다 구백칠 명 늘어난 육천팔백십오 명이 지원했습니다. 학령인구 감소 추세에서도 학생 지원이 늘어난 것은 두 대학이 혁신성을 인정받아 글로컬 대학에 선정되고 전남도 등 지자체의 전폭적인 지원 노력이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과 동, 서 균형 발전의 핵심축으로서 역할이 더욱 기대됩니다. 현재 순천대와 목포대가 대학 통합의 필요성과 방향성을 같이하고 진정성 있게 논의가 이어져 결실을 본다면 대학 발전은 물론 지역 상생 발전에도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컬 대학은 교육부에서 한 개 교당 오 년간 일천억 원을 지원하는 대형 사업입니다. 교육부의 대학재정 지원 사업을 통틀어 단일 대학 지원액으론 최대 규모입니다. 전남도는 각 대학에 오백억 원씩 추가로 지원합니다. 글로컬 이 차 년도에 들어선 순천대는 다섯 개 지산학 캠퍼스 중 고흥의 지난 팔월 그린스마트팜 캠퍼스, 구월 우주항공 캠퍼스, 순천의 구월 그린바이오 승주 캠퍼스를 잇따라 계속 운영하며 지역 대학 상생협력과 혁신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지역 산업 맞춤 교육으로 청년이 지역에 정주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착실히 이행하고 있는 셈입니다. 내외뉴스통신 윤경훈입니다.